그 황소개구리와 두꺼비를 구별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두꺼비는 육지에 있고 황소개구리는 물에 있으니까 아 뭐 그거 뭐 크게 걱정할 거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인데, 이맘때가 두꺼비 산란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꺼비들이 이렇게 못이나 작은 소류지로 내려와서 산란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황소개구리 잡다가 우연스럽게 제가 볼 때는 그 잡힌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런 거 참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녀석 더 잡으러 가겠습니다. 아우, 오늘 설명이 많네. 가자. 아씨, 방귀가 도망쳤어.
갔어?
어.
아이 미친놈.
방귀 순간 도망쳤어. 아, 미친 새끼네. 아, 방귀 도망쳤어.
아이 씨발, 방구 왜 끼냐고.
저기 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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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라. 아, 오늘 오늘 사냥을 끝마쳤는데요. 여기 보시면 큰 녀석 세 마리, 그리고 작은 녀석 두 마리, 오늘 총 다섯 마리 잡았어요. 뭐 일단 잡았으니까 됐긴 한데, 사실 개인적으로 아, 오늘의 그 황소개구리 사냥은 아, 저의 패배입니다. 아, 왜냐면 목표가 사실 열 마리였거든요. 이렇게 큰 녀석들 한 열 마리 정도 잡는 게 목표였는데 오늘 목표치의 그 절반에 못 미치기 때문에 황소개구리한테 패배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만 해도 뭐 제가 먹기엔 충분하니까 아, 그걸로 위안을 삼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패배의 가장 큰 그 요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건 바로 이 작살의 길이에요. 작살의 길이. 여기 한 일 미터 오륙십 정도 될 것 같은데 한 이 미터 오십 정도는 돼야지 이 황소개구리 사냥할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한 발자국, 그 한 발자국, 두 발자국에 아쉬운 적이 너무 많거든요. 하... 아무튼 오늘은 이제 날이 늦었어요.
황소개구리 사냥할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날이 늦어가지고 사냥을 종료하는데 지금 이 시간에 제가 어디 가서 요리를 하려니까 이 새벽 두 시거든요.
그 한 발자국, 그 한 발.
이 시간에 어디 가서 요리할 데가 없어요. 지금 너무 어두워가지고 촬영하기도 좀 불편하고, 그래서 어, 요리는 어, 내일 아침에 해 뜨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사냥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냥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황소개구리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오늘 이 황소개구리 전부 다 먹는 게 아니고 요 다리만 먹을 거예요. 황소개구리 다리만. 그렇기 때문에 요 윗부분은 제가 이제 분리수거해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어떻게 먹는지, 요 껍데기 어떻게 벗기는지 그 손질하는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계, 요 물갈퀴 있지 않습니까? 이건 어차피 못 먹어요. 이 나중에 껍질 벗길 때도 이 물갈퀴가 방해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물갈퀴의 첫 번째 마디 있죠, 요게 요 마디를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요 이 등 부분, 요 등 팔이 시작되는데 요쪽에 칼집을 집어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칼집을 넣어줬으면 여기 보시면 이 껍데기가 이렇게 벗겨집니다. 개구리는 이게 굉장히 질겨요. 그거를 이렇게 벤치 같은 걸로 잡습니다. 벤치 같은 거 잡고 이거를 쭉 잡아당겨서 한 번에 벗겨줍니다. 아, 완벽하게 벗겨졌죠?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 요 등 갑이 있어요. 요 부분 밑으로 가위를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가위 집어넣어서 등 갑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요 나머지 부분 이렇게 해주시면, 자, 이게 개구리 뒷자리 깔끔하게 손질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요 나머지 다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구리 다리 손질 끝났고요. 요 개구리 다리를 이제 튀겨야 되는데, 튀기기 전에 제가 해줄 게 있습니다. 저번에 저희 배스 할 때 그 비린내 없애기 주게 없애기 위해서 그 우유에 넣어줬죠? 그걸 할 거예요. 우유 이렇게 부어주고요. 여기에 뭐 후추라든지 이런 거 이제 바질, 이제 허브 같은 걸 넣어줍니다. 허브랑 이 후추를 넣어주는 이유는 뭐냐? 저번에 요리하고 남았기 때문에 <laughs> 넣어주는 겁니다. 뭐 별다른 이유 없어요. 뭐 요리가 맛이 나발이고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이 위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렇게 넣어두겠습니다. 이걸 넣어두는 동안은 이제 제가 튀김, 튀길 준비를 하겠습니다. 불에 기름 올려주고요. 바로 튀김가루를 묻혀가지고 튀길 겁니다. 튀김가루를 준비했는데 이 튀김가루 그냥 쓰지 않고 여기다가 카레가루, 이 카레가루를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이런 뭐 비린내가 좀 잡힌다는데 뭐 모르겠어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튀김가루 준비됐고요. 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됐거든요, 재워준 지. 자, 요거를 여기에 넣겠습니다. 넣어서 자, 기름도 어느 정도 달가진 것 같으니까 요거를 튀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뭐 튀기는 시간은 뭐 한 이, 삼 분?
그래서 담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담고 요 레몬도 썰어 가지고 이렇게 옆에 두겠습니다. 자, 이걸 치우고요. 나머지는 우여곡절 끝에 완성됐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소금 좀 뿌리고요. 소금 좀 뿌리고 레몬. 좋았어. 요 목장갑 벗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통통한 거 봐. 음! 음! 우와! 우와! 진짜 닭튀김 같아. 이거 보세요. 뼈도 이거 닭고기 뼈 같습니다. 닭다리 뼈. 음! 음! 와. 잠깐만. 야, 이거 답 없다. 또 먹어보겠. 아, 이 턱조가리. 음. 와. 음. 와, 진짜 맛있네요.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 황소개구리 먹어봤습니다. 그때 뭐 정부에서 뭐 퇴치 사업 하면서 이거 뭐 황소개구리 뭐 요리하기 뭐 그런 거 그런 게 한번 열려가지고 이거 한번 제가 먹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어렸을 때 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와, 이거 정말 맛있네요. 야, 이거 배스는 비교할 게 안 됩니다. 아, 이거는 생태계 교란종 중에 최고. 야, 이건 진짜 맛있다. 와, 와, 진짜 맛있어 이건. 와, 최고다 최고. 와, 와, 여러분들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저 이거 어떻게 먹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너무 맛있어요. 생태계 교란 중 최고네요. 와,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거짓말 아니고 군내 또는 그 생선이나 그런 어, 어류의 특유의 비린내 이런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아, 튀겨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진짜 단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렇게 먹고 나서 쩝쩝쩝 거리는데도 입안에서 비린내나 그 냄새가 하나도 안 납니다. 와, 정말 맛있네요. 진짜 최고예요. 이게 그 농가의 그 소득원으로 들어올 이유가 있었네요. 너무 맛있네요. 진짜 괜찮습니다. 와, 사실 오늘 촬영 좀 힘들었어요. 결과는 너무나 만족스럽네요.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습니다. 아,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요 뭐 어, 다리 몇 개 남겨둔 거 있잖아요. 그건 제가 또 재미있는데 한번 쓰도록 하겠으니까 요 다음에 좀 기대해 주세요. 어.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웰던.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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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야, 물 다 들어오는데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인대. 이야, 이거 좀 더 비싼 거 샀어야 되나? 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아, 여러분들 여름입니다. 아, 기가 막히고 좋다. <laughs> 여러분들 여름하면 뭡니까? 여름하면 뭐예요? 물놀이 알겠죠? 물놀이 가면 뭐예요? 다슬기 죽지 않습니까? 삼단 논법에 의거하여 여름은 다슬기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여름은 다슬기입니다. 아, 이 정도 논리에 여러분들이 토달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름은 다슬기예요. 여름은 다슬기다. 그래서 오늘은 다슬기 잡으러 왔습니다. 아, <laughs> 다슬기가 이거 몸에 좋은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이 민물의 웅담이라 안 합니까? 이거 간에 기가 막히답니다. 제가 좀 간이 안 좋거든요. 그리고 다슬기가 지금이 철이에요. 살이 막 오를 때거든요. 아주 그래요. 잡아가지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들이 좀 의아해 하실 거예요. 야밤에 무슨 다슬기를 잡냐, 뭐 낮에 와가 잡으면 되지. 그거는 뭐 아무것도 모르는 소리다. 다슬기는 여러분들 야행성입니다. 낮에는 이렇게 모래 속에 파고 들어가 있거나 돌 밑에 숨어 있어요. 하지만 밤이 되면 스물스물 기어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슬기 좀 잡아봤다는 사람들은 열에 아홉은 무조건 밤에 옵니다. 아, 여러분들도 다슬기 잡을 때 밤에 와서 잡으셔야 돼요. 그러면 훨씬 더 많은 다슬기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다슬기 한번 잡아볼 건데요. 어, 잡으러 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요 야간 다슬기 잡을 때 필요한 장비 간단하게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요 헤드랜턴, 다슬기 전용 수경, 많이 잡을 때를 대비해서 양파망 하나, 방수 랜턴입니다. 방수 랜턴. 이렇게 장비 소개 끝이 났고요. 다슬기 잡으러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출발!
지금 다슬기 잡으러 물에 들어왔습니다. 아, 그런데 좀 이거 좀 보세요. 지금 물색이 보시면 엄청 탁하게 보이실 겁니다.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물색이 아주 탁합니다. 원래는 좀 더 깊은 곳을 가서 잡으려고 했는데 수중에 이거 지금 가시거리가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아, 카메라로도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깊은 곳에는 못 가고 지금 요 얕은 곳에는 어느 정도 지금 시야가 확보됩니다. 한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에는 시야가 확보되기 때문에 지금 이 얕은 곳에서 다슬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경은 이렇게 물이 탁하거나 이 물결이 일었을 때 이런 식으로 하면 물밑이 잘 보입니다. 물밑이 잘 보여요. 이거 보세요. 지금 다슬기 보이십니까? 여기 지금 돌에 붙어 있는 거? 이거 지금 다슬기거든요. 한번 잡아볼게요. 잘 보십시오. 이거 다슬기입니다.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잠깐만, 지금 가만히 그냥 찍어봐봐. 물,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수경이 없고 없이 한번 찍어볼게요. 지금 보시면 다 다슬기입니다. 보이세요? 지금 돌에 거뭇거뭇하게 붙어 있는 거는 전부 다슬기입니다. 전부 다슬기. 자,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자, 다슬기입니다. 주름 다슬기예요. 주름 다슬기. 어, 다슬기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잡히는 다슬기는 주름 다슬기와 참 다슬기 같아요. 여기 돌 위에요. 새카만 거 요거. 요거 다슬기입니다. 아, 씨알 좋죠? 야, 뭐 이거 수경이 따로 필요 없네요. 이 정도 얕은 물에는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거는 놔주도록 하자고요. 여러분들 다슬기는 알을 낳을까요? 새끼를 낳을까요? 다슬기는 난태생이에요. 대부분의 다슬기는 난태생이에요. 물론 알을 낳는 다슬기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잡는 다슬기는 대부분이 새끼를 낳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슬기 먹을 때 한 번쯤 그 모래가 씹히는 경험 해본 적 있을 겁니다. 그게 대부분이 모래가 아니라 바로 새끼입니다. 새끼. 몸에 부화된 새끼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새끼라도 그 껍질이 있어요. 그게 막 씹히는 겁니다. 그게 모래처럼 느껴져요. 여름에는 좀 그나마 덜하고 사월, 구월에 잡히는 다슬기는 그 좀 그게 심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좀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한 육, 칠, 팔월까지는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올여름에는 다슬기 잡아서 한번 드셔보세요. 와, 이거 봐봐. 이거 여러분들 이거 모래밥 보세요. 이거 지금 보시면 갈색은 모래고 새카만 건 다 다슬기입니다. 이거 새카만 거 보이죠? 이거 다 다슬기예요, 다 다슬기. 이야, 많다, 이거 많아. 다슬기를 찾아왔어. 아이, 더럽게 거슬리네, 씨. 다슬기를 잡아서.
그렇게 잡을 거면 물안경 뭘 한대?
이 새끼, 이거 여자친구도 없는 줄 알았더만 이거 눈치까지 없네. 네가 임마 나의 깊은 뜻을 알아? 그냥 카메라나 잡아, 이 새끼.
자, 여러분들 좀 시끄럽죠? 이런 수중보 밑에도 다슬기가 많이 있고요. 이 수중보에도 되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자, 한번 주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봐. 바글바글한 거 보세요. 이거 새까만 거 이거다. 와, 이거 씨알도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씨알도 좋죠. 크죠? 야, 이거 다슬기 봐. 바글바글하네요, 이거. 다 다슬기입니다. 보이시죠? 많이도 붙었네. 자, 그리고 올라오세요. 벽에 붙어있는 거, 벽에 붙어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런 데 보세요. 이거 벽에 수중보 이런데 다슬기 타고 올라가는 거 보이죠? 여기도 보세요. 이런데 이거 다슬기 천지입니다. 이거, 이거 보세요. 이런데 잘 살피세요. 여기, 여기 천지입니다. 노다지입니다. 노다지. 아, 이거 다슬기 다 도, 다 다슬기. 다슬기가 이렇게 바위나 이런데 붙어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 콘크리트의 구조물에 바다다다닥 붙어 있습니다. 바글바글합니다. 일로. 아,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짧은 시간에 꽤나 잡았습니다. 이제 먹어볼 건데, 아, 근데 이거를 이제 당장 먹을 수 없습니다. 왜냐면 이 녀석들이 하천에 있는 그런 찌꺼기라든지 모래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뱉어내게 해야 됩니다. 그걸 이제 해감한다고 하는데 이 녀석들이 이제 해감하는 과정을 좀 거쳐야 돼요. 그러면 해감하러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고!
자, 한 여섯 시간 정도 이렇게 지금 수돗물에 담가놨습니다. 뭐 지하수나 수돗물에 상관없어요. 자, 보세요. 자, 여섯 시간 정도 담가놨는데 보이시죠? 지금 구정물. 와, 이 새까맣게 지금 나와요. 새까맣게. 어, 저는 해감할 때 어떻게 해주냐면 처음에는 한 여섯 시간 정도 이렇게 둡니다. 그리고 나서 어, 물을 갈아주고요. 그리고 이제 세 시간 또 뒀다가 물을 갈아주고 이거를 한, 한 두 번, 세 번 정도 반복해요. 그러면 물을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슬기를 씻다 보면 다슬기가 이렇게 물 위에 둥둥 뜨거나 물에 떴다가 천천히 가라앉는 그런 다슬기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는 과감하게 솎아줘야 됩니다. 막 썩어 있거나 또는 이제 안에 빈 겁니다. 살이 없는 녀석들이에요. 그런 거는 과감하게 솎아주시기 바랍니다. 해감한 물을 버리고 이렇게 씻어주면 물이 이제 깨끗하죠? 그 다음에 물을 다시 채워줍니다.
여러분들 물 너무 많이 채워주시면 안 돼요. 그럼 다슬기 통 밖으로 튀쳐나갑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첫 번째 해감이 끝이 났고요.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세 시간마다 계속 물을 갈아주면 됩니다. 한 그 과정을 한 세네 번 해주면 해감이 좀 끝이 나요. 그러면 빨리 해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은 해감할 때 위에 종이 박스나 이런 걸 올려주세요. 어두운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찍어야 되니까 그냥 둔 건데 여러분들은 빛을 가릴 거를 이렇게 덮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이 녀석들이 이렇게 막 겁없이 막 집에서 나오거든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Two thousand years later.
아, 자, 여러분들 해감이 끝이 났습니다. 아, 진짜 오래 걸렸어요. 요리할 준비가 전부 다 끝이 났습니다. 자, 요리하기 전에 짧게 오늘의 요리와 그리고 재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요리는 바로 다슬기 된장국입니다. 아, 지방에서는 지역에 따라서 올갱이국, 고동국, 대사리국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이 다슬기 된장국 진짜 좋거든요. 숙취에도 좋고 간에도 좋고 뭐 정말 좋습니다. 오늘 한번 맛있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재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추, 얼갈이, 된장, 소금, 고춧가루, 마늘, 그리고 다슬기. 끝입니다. 뭐 재료 정말 간단하죠. 저는 뭐 복잡한 요리는 못합니다. 정말 재료도 간단하고 만들기도 쉬워요. 그냥 이거 나중에 다 때려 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 다슬기 된장국 끓이는데 참 힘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다슬기 구하는 거예요. 잡는 것도 힘들지만 이 다슬기 사는 것도 엄청 비싸요. 키로에 거의 만 원입니다. 만 원. 깨끗한 다슬기 구하기는 더더욱 힘듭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이 두 번째가 진짜 힘든데 이 다슬기를 삶아서 알을 하나하나씩 다 빼내줘야 돼요. 그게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듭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다슬기 빼는 걸 좀 더 수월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대로 삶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이 해감에 대한 다슬기를 물을 따라 버려줘야 돼요. 이렇게 버린 다음에 이 다슬기를 이런 팩에다가 이렇게 담아주세요. 물 없이 뚜껑을 덮어주세요. 삼십 분 정도 놔둔 다음에 여기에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다슬기들이 이렇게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놔두면 어떻게 하냐면 이 껍데기 속에서 아 하면서 튀어나오거든요. 그때 뜨거운 물을 냅다 부어주면 이 녀석들이 이렇게 튀어나온 상태에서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나중에 빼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이걸 그냥 삶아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 안에 안에 군형 안에 들어가가지고 이래가지고 삼긴다고요. 그러면 나중에 이게 바늘로 빼기가 진짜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삶을 때는 꼭 이렇게 알맹이가 빠져나왔을 때 해줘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는데, 그렇게 삶은 다음에 이렇게 박박씩 바락바락 씻잖아요. 덥게 뚜껑 있죠. 다슬기 앞에 보면 새까만 뚜껑 있잖아요. 그것도 제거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슬기들이 집에서 빠져나오는 동안 물을 끓여두도록 하겠습니다. 끓는 한 삼십 분 정도 있으면 이 녀석들이 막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때 이걸 그냥 냅다 비주면 막 이렇게 딱 죽거든요. 그러니까 안에서 이렇게 뚜껑 딱 닫고 있을 때 죽으면 안 된다고. 여러분들께 이 녀석들 나와 있는 걸 못 보여드려요. 왜냐면 지금 불이 켜져 있기 때문에 열면 이 녀석들이 불빛만 보면 막 속으로 숨어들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부어보겠습니다. 뚜껑 열면서. 자, 하나, 둘, 셋! 이 자식들아!
이 자식들아, 이거 보세요. 하얗죠? 지금 아직 지금 나와 있다가 이거 이 자식들 봉변 당했습니다. 이거 방심을 하지 말란 말이야, 이 자식들아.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삶을 준비가 됐는데 한 가지 더 해줘야 돼요. 아까 말했지만 그 뚜껑 있지 않습니까? 뚜껑. 뚜껑을 떼줘야 돼요. 어떻게 떼주느냐? 고무장갑 끼고 이 녀석들을 바락바락 씻어줍니다. 바락바락 씻어주면 여기 있는 새까만 게 싹 떨어져요. 너무 강하게 비비면 이 껍데기가 부러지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서로 마찰시켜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비벼줍니다. 이거 봐요. 이거 뚜껑 떨어진다. 뚜껑 이렇게 녹색 보이죠? 뚜껑이 이렇게 다 떨어졌습니다. 자, 이제 삶아주면 돼요. 자, 삶아봅시다. 삶고 난 다음에 이 육수, 육수는 절대 버리면 안 돼요. 그게 이제 된장국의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절대 버리면 안 돼요. 살짝 데친다는 느낌 말고 팔팔팔팔 끓여주세요. 끓는 동안 어, 재료 손질해 주도록 할게요. 뭐 별거 없습니다. 어, 대충 이 정도? 이거. 그리고 얼갈이, 얼갈이는 뒷공무니. 자, 이렇게 해서 재료 손질 끝이 났습니다. 아주 쉽죠? 이제 다슬기 끓으면 저거 빼가지고 이것만 다 때려 넣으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이런 거품, 거품을 이렇게 제거해 줍니다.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삶아줬어요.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육수를 따로 걸러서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슬기 육수를 뺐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국 끓일 때 베이스로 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따로 두고요. 따로 보관해 두고 이제 이 다슬기 까줘야 됩니다. 하, 이제 인고의 시간만 남았습니다. 다슬기 알맹이를 다 빼줘야 됩니다. 요거 빼는 것도 요령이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슬기 깔 때 어, 이쑤시개보다는 바늘이 좋아요. 이쑤시개는 까다 보면 끝이 무뎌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바늘은 그럴 일 없죠. 다슬기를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뽑으면 안 돼요. 자, 뽑아볼게요. 뽑으면 이렇게 찢어진다고요. 뒤에 있는 이게 진짜 요 안에 있는 요거 녹색 요거 요게 요 진국이 요 내장 있는 쪽 요거 요 살만 빠진다고. 이렇게 그냥 잡아 뜯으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제대로 빼는 거 보여드려요. 자, 보세요. 바늘로 이렇게 다슬기 살을 깨세요. 깬 다음에 요 몸통을 잡고 돌리는 거예요. 몸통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자면 완벽하게 빠집니다. 기가 막히죠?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하나씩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 여러분들 다 깠습니다. 다 깠어. 아, 사서 드세요. 사서. 아, 자, 그만. 자, 굽기를 보겠습니다. 아우, 진짜 씨. 마늘 넣어주고요. 아, 많이 들어간다. 이래 이게. 그렇죠.